네, 여러분 드디어 이 선수가 선수단에 돌아옵니다. LG트윈스 최고의 야수 유망주 이주형 선수입니다. 어, 이제 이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입대를 했잖아요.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는 군생활. 글쎄요, 저도 이 선수의 군생활 입대 때부터 전역 때까지 보면서 짧을 때도 짧다고 느껴졌을 때도 있고 벌써 이 선수가 전역을 하나? 라고 생각될 때도 있고 또 길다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. 아, 이제야 좀 복귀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는 게, 일단은 시즌 중에 또 군대를 가서 사실상 이천이십일 시즌을 하다가 풀로 시즌을 쉰 건 이천이십이 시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선수의 군생활이 어떻게 보면 또 짧게 느껴지고, 또 길게 느껴지는 거는 이제 이 선수가 군대를 간 사이에 뭐 문성주, 문보경, 이재원, 송찬의 이런 다른 유망주들이 올라오면서 아무래도 아, 이 기간에 빨리 이주형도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 때문에 좀 이 선수의 군생활이 길어졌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어쨌든 간에 군복무를 건강하게 마치고 이주형 선수가 드디어 전역을 하게 됩니다. 이주형 선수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어, 일단은 이민호 선수와 함께 청소년 국가대표팀, 어, 출신이고 이천이십 년 이 차 이 라운드에 뽑혔던 선수입니다. 당시에 이제, 어, 공격면에서는 야수 최대 헛소리를 들었지만 역시 수비 문제 때문에 이 내야수로 성공할 수 없다, 프로 오면 무조건 내야, 외야로 가야 한다는 평가가 있어서 결국에는, 어, 이 선수가 이 차 이 라운드 엘지의 순번까지 내려오게 돼서 과감하게 엘지는 지명을 했는데 이천일 년생밖에 되지 않았습니다. 이천일 년생 군필 선수가 사실은 리그 내에서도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. 이미 이 선수는 병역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뭐 동년배인 뭐 김지찬, 소형준, 우리 팀에 있는 또 이민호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군복무를 먼저 해결했기 때문에 이제 보여줄 일만 남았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백팔십삼 센티미터에 팔십 킬로그램, 아마 이때 입대 전에 프로필일 텐데 이 선수가 현역으로 군복무를 하면서 워낙 또 군대 가기 전에도 웨이트 트레이닝에 또 관심이 많던 선수였고, 이제 휴식기에 바디 프로필을 촬영할 정도로 굉장히 본인의 몸을 잘 만드는 선수거든요. 그래서 들어와서 약간 bulk up도 된 것 같고, 또 이 백팔십삼에 또 발이 빠르기 때문에 신체가 좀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만 실제로 보면은 비율도 좋고, 네, 정말 딱 야구 잘하는 체형을 가진 그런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루수, 원래는 유격수인데 이제 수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프로에 와서는 이 루를 먼저 했었고, 또 이 루 수비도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자 일 루와 외야로도 준비를 했던 선수인데, 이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군복무를 앞두고 요 포지션 문제가 리셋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전역을 하고 다시 결정을 해야 되고요. 경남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삼 번의 등번호를 달고 뛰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두 시즌간의 퓨처스 기록을 보면은 많은 경기를 뛴 건 솔직히 아니에요. 스몰 샘플이지만 그래도 기대를 해볼 만한 스탯입니다. 이천이십 시즌에 부상이 있었어요. 그래서 많은 경기를 뛰지 못했지만 삼 할 오 푼 육 리의 타율, 사 할 칠 푼 팔 리의 출루율, 육 할 이 푼 일 리의 장타율, 일 군 등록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어, 그때 당시에 이제 박지규 선수가 이주형 선수 유니폼을 빌려서 입고, 어, 출장을 했던 그런 기억밖에는 없는데 사 홈런에 팔 도루 이십이 타점을 기록을 했고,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마흔 경기, 이때는 일 군에도 잠깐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결국에는 또 부상도 있었고, 네, 군대를 시즌 중에 가게 되면서 마흔 경기 출장을 했는데 삼 할 삼 푼 일 리의 타율, 출루율 또 사 할대, 장타율 오 할대, 아름다운 스탯을 자랑했고 또 홈런을 네 개나 때려냈습니다. 그리고 열두 개의 도루를 기록을 하면서 두 시즌 동안 예순여섯 경기에 뛰면서 정말 좋은 스탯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주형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퓨처스에서 먼저 경기 출장할 것으로 보이지만 그렇게까지 몸만 건강하다면 긴 시간 일 군에 올라오기까지 좀 실력적으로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. 이천이십일 시즌에 도중에 육 군에 입대를 해서 오늘 드디어 전역을 하고 내일 이제 민간인 신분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말년휴가가 보통 길잖아요. 제가 전역했을 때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전역이어서 말년휴가를 쭉 전역일까지 다 소진을 해서 나갔거든요. 다 붙여서. 근데 이제 다시 아마 돌아왔을 거예요. 그래서 말년휴가 나갔다가 부대에 잠깐 대기를 하고 나갔다가 대기를 하고 요렇게 나뉘어서 나갈 텐데, 요 말년휴가 기간 동안 퓨처스 캠프에 잠깐 합류를 해서 몸 상태를 체크하고 또 필요한 부분 보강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바로 이제 또 이천 캠프에 합류를 해서 몸을 만들고 퓨처스 프로그램을 소화할 예정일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하는 이 선수의 장단점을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전적으로 사실 코로나 시국이라서 이 선수의 경기를 보는 거는 제가 직접 봤다기보다는 퓨처스 경기를 이 티비 중계 가끔 할 때, 예, 온라인으로 가끔 본 적이 있는데, 요때 보고 든 생각은 역시 최대 장점은 스피드다. 어, 굉장히 적극적으로 주루를 할 수 있는 선수고 발도 빠르고, 제가 봤을 때 주력, 순수한 주력 자체는 신민재 선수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제 주루 센스도 굉장히 뛰어난 편이고 야구를 잘 하는 선수입니다. 그리고 역시 타격 재능도 아주 뛰어난 선수인데 스윙 궤적이 시원시원합니다. 그리고 스윙이 아주 이쁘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힘을 실어서 타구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문보경 선수의 스윙이 좀 예쁘다고 많이 하잖아요. 근데 문보경 선수의 스윙도 좋지만 그것보다 더 간결하고 임팩트를 팍 주는 스윙을 가진 선수가 바로 이주형 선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재원, 문보경, 이영빈, 송찬의 좋은 유망주들이 많지만 이 선수들보다 제 개인적으로는 타격은 더 기대가 되는, 어, 사실상 이 선수의 comparison은 뭐 이정후나 구자욱이나 요런 쪽에 좀 가깝지 않을까. 네, 잘만 된다면, 잘 키운다면 이 선수의 어떤 성장, 포지션 요런 게 중요한데 요런 것들만 잘 정해진다면 타격적으로는 일 군에서도 이 선수가 긴장만 하지 않는다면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왼손 타자인데 왼손 투수 상대로도 그렇게 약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좌우 투수 안 가리고 또 펀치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걸리면 어디 구장이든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펀치력을 가지고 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또 장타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고 좌중간 우중간 쪽으로 타구를 보낼 경우에는 또 좌측으로 밀어치는 타구들도 질이 상당히 좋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또 빠른 주력을 이용해서 한 베이스씩 더 갈 수 있는 베이스 러닝 능력을 지니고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이제 단점은 이 루 수비입니다. 특히나 송구 부문에서 내야수를 하기엔 좀 부적합하지 않냐라는 평가가 많고 실제로도 이 수비 실책에 가까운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이주형 선수와 본인이 직전에 인터뷰에서 말을 했어요. 어, 군대 가기 전에는 좀 마음이 너무 급해서 수비 실책을 많이 했고 또 송구에 대한 불안감도 많았는데 이런 부분을 좀 멘탈적으로 극복을 많이 해서 내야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뜻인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선수가 포지션을 결정할 때도 내야를 원래 너무나 좀 하고 싶었다는 이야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루에 본인이 모르겠어요. 어쨌든 도전을 할지 아니면 외야로 바로 나가서 준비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 루 수비가 단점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야수로서 더 많이 뛰었었기 때문에 내야를 아직 포기하기엔 좀 이른 나이지 않나 생각이 되고, 이제 일 군에서 잠깐 기회가 주어졌을 때 좀 아쉬운 모습이 있긴 했어요. 네, 기회가 적긴 했지만 잘하고 있을 때 콜업을 안 한 것도 맞아요. 류중일 감독, 류지현 감독이. 근데 이제 올라왔을 때 이 선수가 좀 너무 공을 기다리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고, 또 대주자로 나왔을 때 이제 넘어지면서 도루에 실패했던 장면도 기억에 나는데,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은 본인이 좀 실력이나 가진 툴에 대한 뭐 신체적인 능력에 대한 부분이 아닌 정신적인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이 또 군대에 다녀와서는 좀 이겨내야 될 부분이고, 예, 입단 두 시즌 모두 부상으로 고생한 적이 있기 때문에 어, 몸 상태는 괜찮을 거지만 또 부상이 있으면 커리어가 좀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만 좀 주의를 한다면 이 선수 충분히 자기 능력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전역 후에 이주형 선수의 스케줄은 역시 구단에서 포지션부터 먼저 결정을 좀 해봐라. 뭐 외야로 그때 당시에는 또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또 수비를 또 류제형 감독이 중요시하기 때문에 외야로 보냈지만, 염경엽 감독은 당연히 수비 코치 출신이기 때문에 수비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이를 상쇄할 공격력이 있다면 그냥 너무 구멍만 아니면 그 포지션에 그냥 선수를 놔두는 편이기 때문에 이주형 선수가 이 루와 외야의 선택지 중에서 어느 쪽을 선택할지가 상당히 궁금하고, 또 차명석 단장님과 제가 이제 인터뷰를 했을 때 염경엽 감독에게 이 선수를 보여주기로 했기 때문에 아마 염경엽 감독이 뭐 연습 경기 기간에나 시범 경기 기간에 한국에 오면은 이 선수를 좀 더 면밀히 관찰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어, 삼 개월 동안 퓨처스에서 자체 프로그램을 소화를 하고 오월부터 아마 퓨처스 경기에 뭐 빠르면 사월에도 나올 수 있지만 그렇게 급한 건 아니에요. 사실은 이주형 선수 이제 국방부 퀘스트를 마쳤기 때문에, 군복무를 마쳤기 때문에 이제 보여줄 일만 남았기 때문에 급하게 뭐 선수들이 뭐 계속 다치거나 하지 않는 이상 올릴 이유는 없습니다만, 그래도 이제 후반기 정도쯤에는 본인도 이제 후반기에 일 군 출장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이 선수에게 분명히 기회가 돌아갈 것이고, 또 입대하기 전보다는 그래도 유망주 기용에 좀 더 유연한 염경엽 감독이 왔기 때문에 어, 이 선수에게도 또 다른 차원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. 보셨죠? 이재원 선수 일 루수로라도 어떻게든 쓰려는 것, 또 송찬의 계속 주목하고 있고, 또 문보경 더 좋은 타자 되기 위해서 지도를 아끼지 않고 있고, 문성주도 바로 주전이 빠지면 쓴다 이렇게 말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정도의 이 유망주에 대한 관심이면은 이 선수가 가진 능력을 보여주기만 한다면 그냥 뭐 무리할 필요 없이 본인이 가진 건 자연스럽게 실전 감각만 좀 찾는다면 분명히 일 군에서도 부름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어쩌면 뭐 이재원, 송찬의, 뭐 다른 유망주들이 있고 장단점들이 다 있지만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최대어 야수 유망주 이주형 선수가 옵니다. 그래서 이주형 선수가 당장은 뭐 일 군에서 모습을 보일 수는 없겠지만, 너무 이르다 생각은 하지만 분명히 어 지금부터 이주형 선수의 커리어는 다시 시작이 됩니다. 잠실에서 이주형 선수의 빠른 발과 또 펀치력과 또 좋은 컨택을 보는 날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주형 선수도 조급하지 말고 몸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